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태피입니다. 오늘은 과자 월드컵. 전 세계에는 가장 엄청 많은 과자들이 있죠. 그 중에 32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아이비. 이건 또 이제 크래커 같은 거죠? 잼 같은 거? 잼? 참치? 이런 거 올려서 먹으면 맛있어요. 하지만 이 허니버터칩은 못 이기죠? 이 허니버터칩 먹고, 근데 허니버터칩은 중요한 게 요만큼의 봉지 중에 요만큼 들어가 있어. 여기 영어까지 거의 이 정도란 말이에요. 양으로 따져선 얘가 좀 더 좋을 것 같지만 맛은 얘가 허니버터칩이 최고다. 오, 푸셔푸셔. 대박. 푸셔푸셔 베베. 이 베베는 왠지 아기들이 먹는 거. 아기들이 먹는 거? 진짜 유치원보다 더 어린 애들? 그런 애들이 먹는 거여서 저는 중3이기 때문에 좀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나왔다. 이 칸초. 칸초가 또 맛있죠. 안에 또 초코 들어있고, 이 큰 건 또 4개 들어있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너무 좋아. 그림 가지고, 여기 그림들 가지고, 아, 내가 더 세네, 내가 더 세네, 네가 더 세네, 요래조래 샬라샬라 이렇게 했던 놀이, 그게 기억나고, 얘 캐릭터들도 너무 귀엽죠? 그리고 포테토칩, 얘도 감자칩이죠? 맛있어요. 일단 얘도 맛있긴 한데 내 난생 처음 보는 맛이야. 그래서 칸초다. 오, 얘도 과자로 치나? 몽쉘도? 어떻게 보면 과자지. 이 몽쉘도 진짜 맛있는데 먹으면은 가루들이 너무 많이 떨어져. 다른 초코파이에 비해서 몽쉘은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그게 좀 거슬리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파이보다는 몽쉘이었어요. 그리고 꼬깔콘. 이 꼬깔콘 손가락에 끼워서 공룡 흉내내고 이렇게 막, 그리고 이 드라큘라 손톱으로 해가지고 칭 할퀴고 5개 해가지고 3개씩 먹고 2개씩 먹고 하나씩 똑똑똑똑똑 먹고 이런 재미가 또 있죠. 아, 이건 좀 고민되는데? 지금 집에 몽쉘이 있나? 있어. 있어, 있어. 그래서 꼬깔콘. 몽쉘은 며칠 전에 넘어갔기 때문에. 자, 16강으로 들어섰습니다. 허니버터칩 대 초코파이.
이 허니버터칩이 또 먹으면 양은 적지만 의외로 다 먹고 나면 손에 양념 있잖아요. 그거 빨아먹는 맛도 있단 말이야. 초코파이, 몽실대 허니버터칩이면 고민 좀 했을 텐데 난 초코파이여서 허니버터칩. 오! 그 뭐냐, 포카칩하고 홈런볼이네요. 쩌는데? 포카칩도 근본이고 얘도 근본이야. 얘도 오래 살아남았단 말이야, 둘 다. 근데 홈런볼은 비장의 무기가 있어. 에어프라이어가 있죠. 홈런볼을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저도 먹어봤거든요. 초코가 그냥 살살 녹아. 그래서 홈런볼. 찹쌀 성과대 스미칩. 이제 좀 빠르게 갈게요. 네, 스미칩은 너무 좀 그래. 오리지널이긴 한데 뭐가 먼저 나오는지 모르겠네. 하지만 저는 스미칩보단 찹쌀 성과다. 양이 더 많잖아. 와! 결승전 아니야 이거면? 둘 중 하나를 탈락시켜야 된다니. 근데 둘 다 크기는 좀 비슷하단 말이에요. 물론 이게 좀 더 크긴 하지만. 근데 요 중요한 건 거의 비슷한 크기 안에 얘는 요렇게 해서 4개가 들어있어요. 칸초는. 홈런볼은 요렇게 크게 하나 도로록 들어있고 끝이란 말이야. 근데 둘 다 초코야. 중요한 건. 이번엔 근본 초코다. 칸초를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어떻게 되지? 맛있나? 맛없나? 몰루. 하지만 증명된 홈런볼. 아, 오! 양대 산맥이다. 이 홈런볼도 초코고, 근데 얘가 불고기 맛이어서 좀 걸리긴 한다. 나는 오리지널 맛도 오리지널이 더 좋은데. 얘는 홈런볼은 초코가 오리지널이란 말이죠. 이 뿌셔뿌셔 진짜 라면처럼 이렇게 끓여서 먹는 것, 그런 사람은 없겠지? 근데 얘가 진짜 라면처럼 끓여 먹을 수 있다면 진짜 대박이긴 할 텐데. 얘는 실제로 에어프라이어, 아까도 말했잖아요. 에어프라이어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홈런볼 갑니다. 자, 왔다. 드디어 왔다. 사실은 꼬깔콘 그 동그라미 그 위에다가 홈런볼 하나 얹어서 먹어보고 싶긴 해.
맛있을 것 같아요. 에어프라이어 대 손가락이다, 이거는. 에어프라이어 대 손가락. 손가락이 10개 손가락으로 따따따따 또또또또또또 쪽쪽쪽쪽 빨아 먹을 거냐. 근데 홈런볼은 생각보다 양이 적어요. 이게 완전 꽉 차 있어가지고 진짜 생각보다 양이 적더라고요. 아, 친구인다 갑자기. 이 꼬깔콘은 진짜 여기까지 꽉 차 있어요. 아, 잠깐, 그래도 에어프라이 돌려 먹으면은 이 가치는 한단 말이죠. 꼬깔콘이 비싼가 홈런볼이 비싼가? 뭐가 더 비쌀까? 난 더 싼 걸 먹겠어. 전 더 싼 걸 먹겠어요. 홈런볼이 더 비쌀 것 같긴 한데. 아, 800원. 아, 근데 가격에선 꼬깔콘이 이겼는데 기능적으로는 홈런볼이 이겼어. 1대1이야. 근데 양으로도 꼬깔콘이 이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꼬깔콘을 하겠습니다. 후후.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봤고요. 자, 여러분의 최애 과자는 무엇인가요? 아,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광고 아니고요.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